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함께 은혜 받고 계십니까? 계속해서 진행되는 우리 잠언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주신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도 이제 어렸을 때 이 잠언 말씀을 읽으면서 아, 이 잠언 한 구절 한 구절이 참 우리에게 교훈이 되고 아, 이 말씀이 너무나 귀하다 이런 생각이 났던 기억이 떠오르기도 하는데, 이 잠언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 저는 오늘 특별히 잠언 십구 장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잠언 말씀 한 문장 안에 참 지혜의 단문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그 가운데 위트가 있기도 하고 촌철살인의 말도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살펴볼 십구 장 말씀에도 보면 십삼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네. 십팔 절 말씀에도 내가 내 아들에게 희망이 있은즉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말지니라. 어떻게 보면 위트 있는 말씀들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도 보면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이렇게 여러 말씀으로 우리에게 교훈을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잠언 십구 장 말씀 가운데서 특별히 이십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이십삼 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생명에 이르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만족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재앙을 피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이러한 은혜가 있다고 오늘 본문 가운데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잠언의 큰 주제이기도 한 이 경외라는 단어는 잠언 일 장 칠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식의 근본이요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여경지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바로 지식의 근본이다. 지금도 지혜로운 인물의 대명사인 솔로몬 왕은 세상의 모든 부귀와 영화를 누렸습니다. 그리고 모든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있었던 솔로몬 왕이 평생의 시간을 보내고 나서 하는 고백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경외라는 단어는 국어적인 의미를 찾아보자면 공경하고 두려워함이라고 국어적인 표현에 되어 있습니다. 또 히브리어에는 야레라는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어의 의미는 단순히 두려워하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여호와를 알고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에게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경외함의 온전한 뜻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세상의 사람들은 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을 인정하지도 않고 그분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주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면서도 말로는 그렇게 고백하지만 진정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주님을 삶 가운데 인정하지 않는 우리 크리스천들의 많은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과 신뢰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것일까요? 어떻게 해야 주님을 따르면서 경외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바로 그분을 신뢰하는 것, 그 동일한 의미가 되어지겠습니다. 어, 미술의 여러 기법 중에서 점묘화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림을 어, 보신 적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 그림에 선을 쓰지 않고 점을 찍어서 그림을 완성하는 작품이 바로 점묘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점묘화는 이게 점을 찍어서 너무나 아름다운 그림을 완성하게 되는데, 어떤 작품은 사진처럼 이렇게 너무나 멋진 작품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랑자트 섬의 오후라는 작품, 어, 조르주 쉐라의 작품인데 이 그림은 한번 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굉장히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화가의 계획 가운데 그 아름다운 그림이 완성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점묘화를 처음에 이게 그림을 그릴 때 혹 어떤 사람이 그 모습을 보게 된다면 이 점만 찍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어, 이게 뭐 하는 것이지? 이 그림 작품을 그리는 것이 맞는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화가의 그 플랜 안에는 이미 완성된 그림의 모습이 계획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이 세상에 어떠한 화가보다 위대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라는 인생의 작품을 지금도 그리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혹 하나님께서 점을 찍어서 우리의 인생을 그리실 때에 아, 지금 나의 상황과 모습이 어, 이게 어떻게 작품이 완성될까? 혹시 의문을 가지고 궁금증을 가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위대한 화가 되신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 계획을 가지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위대한 작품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당장에 우리의 삶 가운데 그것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믿음 없는 모습으로 나아가지 말고 주님을 경외함으로 또한 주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저에게 이제 막 돌이 되는 딸아이가 한 명 있는데 이 아이가 하는 행동들 중에 제가 참 이 행동을 했을 때 굉장히 좋아하는 여러 행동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 제가 분유를 저녁에 먹이고 이렇게 안아서 이렇게 트름을 시켜주는데 이 트름을 시킬 때 이 아이가 자기의 머리를 제 어깨에 기대고 푹 안겨 있을 때가 있습니다. 저는 그 느낌이 참 좋습니다. 이 아이에게 어떤 근심도 걱정도 없는 표정으로 아빠인 저에게 이 모든 것을 맡기는 그 느낌이 참 좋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주님을 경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아이가 부모 품에 안길 그 모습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우리의 많은 계획들과 생각들, 여러 가지 계획들이 있지만 그것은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당장에 그것이 내 생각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하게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라는 작품을 위대하게 만들어 가실 것을 기대하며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신뢰함으로 경외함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전도서 말씀에도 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본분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사람의 본분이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를 생명으로 이끌어 주신다. 오늘 본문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만족하게 되어지고 또한 재앙을 피하게 될 것이다. 그 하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위대한 화가 되신 우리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며 신뢰하며 경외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본문 말씀 한 번 더 읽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잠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깨달음과 은혜를 허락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한 자들은 생명에 이를 것이고 만족하게 될 것이고 재앙을 피하게 된다고 말씀하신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위대한 화가 되신 우리의 삶의 작품을 만들어 가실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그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